아, 물 갖고 되겠어요?
고마워요. 아, 이제 좀 살 것 같다.
그러지 말고 병원에. 저, 그거 거기 뭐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요.
뭐요? 아, 이거요? 이니셜이에요. 이제이. 인우 인정해서 아이제이 이렇게 새겨달라고 했는데 잘못 알아듣고 이제이가 됐는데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고 해서 냅뒀어요.
맞죠? 그날 클럽에서 나 도와준 사람.
그날 클럽에서? 아, 그럼 그게 정말 홍석 씨였어요? 클럽에서 쓰러진 사람이?
예.
아, 어떻게 이런 인연이... 아, 근데 그게 난 줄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그 팔찌에서 떨어진 공 모양 액세서리 내내 갖고 다녔거든요.
아, 그렇구나. 정말 희한한 인연이네요. 아, 그래서 그거 지금 어디 있어요?
아, 사실 나한테 부적 같은 거였는데 최근에 잃어버렸어요. 미안해요. 잘 갖고 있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이상하게 그 불안할 때 손에 쥐고 있으면 괜찮아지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진짜 그랬어요? 아, 그럼 이거라도 줄까요? 홍석 씨한테 도움이 된다면 줄 수도 있는데.
고마운데 이제 괜찮아요.
뭐야, 반응이 왜 이래? 부적 같은 거라며. 음, 이제 괜찮다는 거는 뭐 다 나았다는 뜻이에요?
극복하는 중이에요. 아, 누군지 꼭 한번 만나고 싶었어요. 고맙다고 인사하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. 정말 고마워요.
아, 저기요. 나도 가끔 클럽에서 그 사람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거든요.
그리고 정인우 씨 상담 받으세요. 놔두면 나중에 더 힘들어져요.
아, 저기요! 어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인연은 아닌데, 그러니까 내 말은 어, 우리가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음, 그동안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아서 마음이 안 좋아요. 우리 그동안 일은 다 잊고 좋은 동료로 지내면 안 될까요?
좋은 동료요?
네, 만나면 인사하고 보면 웃어주고 뭐 이름 불러주고. 어려운 부탁인가요?
그렇게 해볼게요.
아, 다행이다. 그리고 괜찮아졌다니까 그것도 정말 다행이에요. 나한테 바짝 엎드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약하네. 이게 다 기른조 때문이겠지. 좋아, 난 시작했어. 기른조, 홍석표가 어떻게 나한테 오게 되는지 두고 봐.